대낙은 여러분들 어디서 받으시나요? 사커 점 씨오엠 구글에 치면 단돈 구백 원에 카카오 로그인, 구글 아이디 로그인, 찾아오신 경로 BJ마빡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미, 믿어주고 싶습니다.
봤을 때 이거 내 거 먼저 하자 여러분들. 그게 맞는 것 같아. 로드도 약간 좀 비싼 깨냐?
마지막 재물 한 두 개 정도만. 비싼 거 아니에요. 리턴 호날두 막 이런 거 하긴 하는데.
아, 오늘도 지금 역사 하나 딱 나왔으면 좋겠다.
지금부터 세 방 갑니다. 아 제발 우리가 모인 이유가 있잖아.
저는 집중하고 있어서 뭔 말인지 못 알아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뭔 말인지 모르. 지금도 약간 큰 거 깨자 이제.
좋습니다.
저는 솔직히 제 느낌은 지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몇 번?
잡았어 잡았어. 일바 잡았다 지금. 가자. 일바 잡았어.
오케이. 어, 진짜 제발.
아, 이거는 이제 붙으면 감스 본캐 들어갑니다.
바로 영입.
감성이 본캐 제발!
제발.
자, 모먼트 박지성 금카 서버 최초. 지금 다 느낌 똑같나요? 괜찮나요 지금?
저 너무 좋습니다.
느낌 좋나요?
예.
좋습니다. 다 우리의 힘이 모였다 지금. 근데 만약에 터져도 아직 두 방 더 남았습니다.
아, 뒤에 더 있긴 한데.
더 있습니다.
근데 그냥 원투에 붙으면 끝이잖아.
그냥 끝내고
네.
사실 끝이야.
깔끔하게 드리는 그림이 너무 좋습니다.
우리 이거 세 개 다 같이 누르자.
예.
제발.
로드가 느낌 올 때 딱 가자.
제가 느낌 올게요.
어, 어, 맨 위로.
재민이.
빠컴!
빠꿈 가자!
가!
제발!
자!
와.
아, 붙었으면 딱 끝나는 건데 우리.
와, 그러니까.
아직 안 끝났습니다.
여러분 미는 게 아니라 계정이 다 달라서.
다 달라요. 계정이 다 달라요. 다음 계정 가시죠.
그럼 이제 제 거, 제 거로.
이게 근데 그 다음 붙었으면 열받을 것 같은데 이거 한번 확인해볼까요?
아, 이거 보면은 열받긴 한데.
근데 저는 이런 거 확인 안 하긴 해요. 혹시나 빡칠까봐.
아, 설마.
터지면 마음이 안정적으로 돼요.
그건 인정. 어.
아, 아예 안 돼. 아니 우리 안, 주, 안 주는 거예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내 계정 원래 안 돼. 내 계정 안 되는 계정이야 여러분들. 아직 안 끝났어요 여러분들. 아직 안 끝났어. 두 방 더 남았어요. 네, 제가 하겠습니다.
오케이. 저 재물은, 재물도 싹 다 준비해놨어요, 칠카.
아, 이미 세팅을, 아, 오케이.
예, 재물도 엄청 많아요.
다시 어 처음부터 처음부터 계정이 달라서 일부러 이렇게 한 거예요 여러분. 왜냐면 여러 방 해봤자 안 붙더라 여러분들. 그 우리 봤잖아. 우리, 우리 그때 다섯 방 했던 거
근데 이거는 제 거는 전 제가 재물을 안 하겠어요. 왜냐면은 제가 항상 느끼는 건데 본인 거 할 때는 라인을 잘 못 봐요. 그 순서는 어떻게 하실 건가요?
보고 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재료는 다 사놨으니까.
예, 맞습니다 형님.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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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각자 치카 한 장씩 있습니다.
칠. 밑에 내려보시면 둘, 셋, 이렇게 세 개.
아,
예, 준비는 다 해놨고 진짜 붙이고 싶어서 준비했습니다.
와. 하나만 붙어도 이득이잖아 지금.
네. 어, 근데 재물은 다 있긴 한데 칠카 많아요. 누르시면은 이런 거 보시면 칠카 다 많아.
아, 이미 이미 세팅해 놓으셨구나.
다 준비해놨어요. 예.
저는 저기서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예. 편하게 하시죠.
디아스 깨고
디아스. 오케이.
삼.
삼. 갑시다. 좋습니다. 금강신 본캐 인강.
잠깐만, 우리가 세 방이니까 박스를 같이 누르는 거잖아.
네.
같이 누르고
예.
네.
지성 파격님 같이 누르고.
이거는 그러면 금강시장님 누릅시다.
아, 전 안 누르게 해주십시오. 두 분이 하나씩.
아, 그러면 제 형, 아, 아 본캐를 안 누르니까 로드 가자 그러면.
왜냐면 저는 제 걸 아, 안 누르고 싶어서.
제가 C로 갈까요?
어. 로, 왜 로드가 붙었잖아 이거.
저 지금까지 세 번.
세 번, 네 번째 가자.
내 거까지 네 번 붙여줘.
그 붙으면 우리 마음 좀 편해 솔직히.
마, 어 맞아요. 터져도 어차피 난, 난 이득이니까.
어. 붙으면 진짜 마음 편해.
자, 가자!
제발!
제발!
삼복. 괜찮아, 괜찮아. 왜냐면 지성팍 형님이 메인이기 때문에.
바로 들어가. 사실 토레스가 제일 가격이 나, 많이 나와서 토레스 붙으면 금강신이 내가 봤을 때 그 쓰시는 거 아니에요, 형님?
네. 전 쓰죠.
리버풀이니까.
쓰, 쓰고 어차피 나머지 쓰고 있는 걸 또 이제 금카도전 때릴 건데, 그러면 또 나머지 돈으로 박지성 하나 더 만들어주기 또 같이
리버풀이니까. 그러니까 쓸 수 있는 거잖아.
음.
가버리면 되지.
진짜 한 번만.
제발! 스트 형님! 제가 드리겠습니다. 제발.
뭔가 지금 이 형 계정이 지금 잘 붙어 금카가.
오늘은 좀, 오늘 한정.
이제 두 번째입니다.
요건 또 같이 눌러야 되잖아요.
예, 저희 같이 갑시다. 시원하게.
이건 이번에는 그럼 누구 느낌으로? 이번에 마빡님 느낌으로 해가지고 제, 제가 맨 위로 하고.
아, 제가 위에 올라갈게요. 어. 나 차라리 토레스 붙고 로드 거 모먼트 박지성.
와, 그게 제일 좋은
음.
그게 가장 난 좋은 그림이라 생각해.
그림인데. 인정!
자, 이제 올립시다.
자, 손 올리세요.
느낌 어때? 가겠습니다. 상원이 형, 저희 박지성 형님 두 번째 조조입니다 오늘. 지금.
제발!
자! 와, 진짜.
와.
이 정도면 모먼트 안 주는 건데 진짜.
나 아직 토레스가 있으니까.
이게 지금 긴장될 거야 이거 지금. 왜냐면 이거 지금 사천 조라서 이거는. 하... 갈게요.
제발. 제가 그래도 레반 붙여드렸으니까 요거 한번 부탁드립니다.
답가.
답변 부탁드립니다.
근데 토레스 붙으면 싹 다 맨징 아닌가요?
딱 맨징. 딱 맨징입니다.
지금.
아, 진짜 안 붙는다.
와, 진짜 안 붙는다. 그니까.
와.
잠깐만, 이거 모먼트 이거 하는 게 맞나 이게 진짜? 여러분들?
자, 마지막 로드 저 남았다.
열받는다 진짜 이거. 그 다음부터 수도 있어. 근데 너 계정이 맞아 내가 봤을 때. 진짜 얘 계정이 잘 붙어.
진짜 다 맞췄다.
이거는 근데 풀칸 해야 될 것 같아.
네.
그치?
벨상원, 당신의 선택은
이거는 풀칸 해야 돼.
지성 퍽.
지금 약간 박지성을 첫 번째 거는 풀칸 안 하고 세 번, 두 번째 걸 풀칸 할게요.
두 장이니까 이거 풀칸 해야 돼.
네.
마지막 가기 전에 풀칸 해야 돼.
아, 복구 라인은, 아, 복구 라인이.
이상하다. 아, 복구가 좀 안 좋은데. 두 번 더 깨는 거 어때?
저 사실 복구 라인 보면 지금 가고 싶긴 하거든요.
아, 지금?
삼팔사팔이 좀 많이 붙었던데 아까.
아, 지금 아닌 것 같은데.
저는 근데 이번에 약간 삼복 예상합니다.
삼복이면 갈만하다.
오복이다.
아, 제발 붙지마! 안돼! 어, 이복이다.
와, 지금 가서 지금 가서 큰일 날 뻔했어.
이팔도 있었다.
지금 가서 큰일 날 뻔했어. 우리, 우리 지금 가서 큰일 날 뻔했어.
에, 큰일 날 뻔했어. 지금 안돼.
집중하자 그러자. 이제 이제 진짜 이제 곧.
곧 지성 금 영접한다. 곧 마지막인가요?
저 지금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맞다니까. 소식 지금 맞아, 여러분들.
가보자! 벨 상원.
이 자식 봐. 지금 맞아. 가자.
이제 진짜 언제 가도 이상하지 않아. 증명해라 대상원. 가자 배상원.
어,
좋아!
제발. 그냥 느낌 오면 같이 누르나요?
같이 가자. 로드가 맨 위로 가 이번에.
예.
제발!
갑니다!
저희가 세 번째 도전이야. 세 번째.
제발!
이번에 붙고 끝내자.
가자! 제발!
박지성!
열여덟 번째 맞지?
와, 정확했다 진짜.
열여덟 번째 맞다니까 진짜니까 오늘 계정이 하나로 올인하는 것보다 이렇게 여러 개 해야 돼.
인정! 와, 와, 어, 네, 플랜 너무 좋았습니다. 예.
어.
와, 결국 해냈다.
어? 붙었어?
어? 진짜? 올.
마빡이 본캐야?
와, 됐네.
와, 씨발 드디어 붙었네.
와.
와, 빡컴 뭐야 진짜. 와, 야 빡컴 멤버 누구누구야?
어, 벨로드, 어, 금강신 마빡입니다.
예?
예.
어?
어? 마이크 어디 갔어?
마이키는 노쇼 이슈 때문에
잠깐만, 야, 얘는 나타나지도 않네 진짜. 야, 수장님한테 보고할게.
이게
마빡이랑 벨로드 이 둘이 있어야 이게.
시너지가 좀 있나봐.
마빡이 아주 잘했습니다. 마빡이 완전 legend of legend.
예, 자.
이겁니다, 여러분들. 예.
와, 그러니까 노란맛 중간에가 나오는 게 이게 유일하긴 해요. 모먼트가.
아.
이게 진짜 좋아.
이야!
야, 잡아놨어요, 제가.
수장님!
이준에게 필요 없습니다.
바로 일 등!
수달님의 또 이제 어, 미션 주신 거를 바로 저희가 수행하면서, 자, 이러면 이제 아, 우리가 내일 안 만나도 되겠네.
아.
<laughs> 아, 미션 성공이네. 아,
야.
와, 다행이다, 진짜.
아, 역시 로드 계정이 맞아.
와.
봐봐, 이게 붙는 계정이라는 게 있어.
아.
로드가 금가 잘 붙고 내 거 칠가 잘 붙어.
에.
형님, 형님 뭐예요?
전 그냥 밑에 깔아주는 거.
아, 형님.
큰 재물로 깔아줬기 때문에 붙은 거 아닐까.
어, 사실 로드 계정이 붙긴 했지만 사실 강신영이 앞에서 제물을 바쳤어요.
그죠, 그죠, 그죠.
시우 호날두, 모먼트 박지성, 모먼트 토레스 이거 터졌어 다. 강신영 본캐 그거 제물 바친 거야 형님이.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해.
음.
왜, 왜냐면 우리가 만약에 본인 우리 집에서 한 장씩 했으면 안 붙었어.
맞아, 맞아. 깔아드렸어요, 제가. 예.
우리가 앞에서 이제 했기 때문에 비디오를 쌌기 때문에 어 붙은 거기 때문에.
맞아, 맞아, 맞아.
에 그러면 저희가 뭐 스테이 또 다음 미션에 오시, 오면
저 루니는
와, 루니.
루니는.
눈이 해야 돼. 내일 눈이 해야 되나? 갑자기 내일 눈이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아.
<laughs> 내일 눈이
야, 금강신, 루니는.
내일 루니 나도 준비해볼까 루니?
루니 칠카 준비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내일 나도 루니 준비해야 되나?